아니, 제가 궁금한 거는 예, 하고 생각이 좀 다르신 선배님 같은데, 예, 이번 주에 북한이 우리한테 미사일을 두 번 쐈습니다. 예, 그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무리 평화가 좋아도.
자, 그걸 우리가, 아, 잘난 우리가 감정적으로 하지 말고 잘 지내면 지낼수록 서로 사랑해도 서로 국방 예산이 줄어드는데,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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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서로가 방금 없이 내가 사십 년, 오십 년 동안 살아보니까 해보니 끝이 안 나고 또 우리가 지하 자원도 그거 있는 것도 하고 우리 것도 지금 당장 또
예, 예. 예. 북한에 지하자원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어, 노동이 있어도 있고 그 땅이 지금 있어도 있고 뭐 있지 넓게 사는 것이 뭐 그래.
그러면 북한에 지하자원이 있으면 중국이 가만히 있었겠고 러시아가 가만히 있었겠습니까? 쓸만한 지하자원이 있었으면.
자, 그러면은 아예 적정하게 만들어가지고 우리가 도움이 우리가 미국에 지금 돈 들어가니 우리가 지금 지금까지 예산 들어가는 거 보면은요, 저는 막 북한에부터 삼 배, 사 배 더 들어갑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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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요.
그래 들어가서 지금 북한에는 핵무기가 있는데 우리 핵무기 없어요.
아니, 오늘, 오늘, 예.
지금 우리가, 우리가 상대를 제압하려고 하면요, 우리 국방 예산을 가지고 저거보다 저거 핵무기 두 개 있으면 다섯 개 있다.
그래서 우리가, 아니, 아니에요. 그게 아니고,
딱 제압을 해야 되는데 옛날 뭐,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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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뭐고, 그 옛날 카사막 총싸움 할 때는 적은 인력으로 함병을 해가지고 뭐 하지만은 지금은요, 아, 우리 자국민이 능력이 있는데 그걸 미국에서 도와준다 하면서 사실 우리가 도와준다 해도 지금은 과학자 한 사람이 한 나라 전쟁하면 다 망하도록 만들는 그런 세대 살면서 핵무기 두 방만 던진다든가 또 우리, 우리 핵발전소 하나만 두 개만 하나만 터져도 전부 거기 저, 저 사정거리 안에 있어가 문제가 되는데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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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그, 근데, 북한의 그 핵무기 사정거리가 우리 대한민국 안에 다 있어요. 그러면 그 핵을 가지고 우리 같은 동포라고 같은 민족으로 일컫는 우리 대한민국 국민을 위협하는 건 뭡니까? 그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래, 그런데요, 위협한다고 해서 쏟는 것도 아니고 언제부터 만든다 해도 그거는 핵무기라 하는 거는 뭐 하는 건지 압니까?
예. 아니, 그 말 돌리지 마시고, 그, 같은 민족, 민족, 민족 말씀하시는데, 같은 민족끼리 육이오 때 내려와서 수십만 명 다 수백만 명을 총 쏴 죽이고, 도끼로 우리 군인들 쏴 죽이고, 연평해전에 우리 군인들 죽이고, 천안함에 우리 군인들 죽이고, 그건 같은 민족입니까?
알아. 하도 하. 그게 바로 패자의 하소연이라.
그게 뭐, 다 똑바로 이야기해서.
왜 두드려 맞고 잘난 우리가 같이 싸우면 손해가 가니까.
아, 그러면 계속 막고 있어야 돼요. 그러고, 막고, 계속 그래. 잘난 우리가 같이 싸우면 막고 있어야 되니까, 쌀 퍼주고, 돈 퍼주고, 도로 놔주고, 금강산 자기관광 시켜주고, 예? 개성공단 열어주고 해요. 그러면 또 미사일 맞고.
그러면 천년만년 적대관계로 삽시다.
아, 천년만년 살아요.
적어도 어, 그, 그, 그,
왜 우리가 우리 돈으로 세금 퍼줘야 됩니까?
사장님 말하는 그거 빼고 우리는 내 몸 내가 못 지키마. 미국에도 돈 주고 안 그러면 강, 어느 깡패인데 돈 줘야지 뭐.
아, 나라가 망했구만.
이해가 도저히 이해가 안 가.
예?
아니, 잠깐, 잠깐, 잠깐만, 잠깐만.
사장님 몸도 못 지킵니다.
아니, 통일되면요.
자꾸 적대감만 하면.
지금 통일, 예를 들어 사장님이 재산이 일억이 있습니다. 매년, 그래, 한 달에 백만 원을 예를 벌어요. 통일되면 오십 년 동안 매, 매달 사장님 버는 거에 오십 퍼센트를 세금으로 내야 됩니다. 그럼 사장님 지금 통일 원하십니까?
그런데
사장님 재산이 십억이 있다. 그 오억을 통일 자금으로 내놔야 돼요. 사장님 내놓으시겠습니까?
지금 통일,
아무런 대책 없이 통일, 통일, 평화, 평화 말씀하지 마시라고요.
자, 일 말고 내한테 오 분만 기회를 주고 사장님 오 분만, 오 분만 이야기해.
아, 이제 더, 사장님 말씀 들어보니까 오 분 이상, 아니, 왜냐하면 제가 질문을 하면 자꾸 우문현답을 하시니까, 집, 아니, 제가 말한 거에 답변을 하시고 저한테 물어보셔야지.
야, 우,
제가 말을 하면 계속 빙빙 돌려서 대답하시는데 대화가 어떻게 돼요?
아니지, 내, 내가 말한 데 중간에 잘라보면 결론이 안 나오잖아.
아니, 그러니까 제가 말한 질문의 핵심을 가지고, 그러니까 제가 그럼 물어볼게요. 딱 처음, 다시 처음으로 돌아갑니다.
예.
이번에 일주일 전, 일주일 동안 북한이 우리 대한민국 영토 내로, 영토, 영토 쪽으로 미사일을 두 번 쐈습니다. 근데 이 년 동안 문재인 정부가 북한에 아시다시피 수많은 돈을 지원했습니다. 쌀도 지원했고 다 지원했습니다.
예.
근데 결과가 미사일 두 방이 날라왔어요.
예.
그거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래도 같은 민족입니까?
그런, 그런, 예, 예.
같은 민, 아니, 잠깐 질문 안 끝났습니다. 같은 민족인데 연평해전에 우리 군인들을 죽이고 천안함에 우리를 죽이고 백령도에 대포로 쏴서 우리 군인들 해병들을 죽였습니다.
예.
목함지뢰로 우리 군인들 발을 잘랐어요.
예, 예.
예. 우리가 이 년 동안도 문재인이가 퍼줬습니다.
예.
결과는 미사일로 날라왔어요.
예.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질문에 답변하시죠.
거기에 대해서 우리 민족끼리 치고박는 거는 잘못됐지만은, 그거 북한에서 우리를 친다고 사상 관계가 서로가 틀리기 때문에 친다고 봤기 때문에 우리가 미국에다 돈을 지불한 거 아닙니까?
예.
그럼 미국에서 그 대책을 세워줘야지요. 돈 지불하고 왜 너가 이런 피해봤는데 말하면 안 소리 안 하고, 우리 지금 국방 예산이요. 북한 삼백 조 들어갑니다.
그러면요, 그러면 미군 물러나라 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그러면요.
그래요.
아니, 지금 민재, 문재인 정부하고 그 전교조, 민노총 애들이 입만 벌리면 미군 부대, 평택 미군 부대 통진당 애들이 가서 하는 소리가 미군 물러나라는 소리입니다.
그렇게 그 사람 하는 건 내한테 하지 말고 내, 내 의견을 이야기하는 건데, 우리가 국방 예산을 북한이 잘못이 일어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미국에 돈을 천문학적인 돈을 퍼붓습니다.
그거는 또 어떻게 된 얘기입니까? 아니, 그를, 아니, 그, 예, 말씀하세요. 예, 이야기하세요. 예. 예, 예. 미국에 돈을 천문학, 주고, 아, 잠깐만요. 미국, 우리가 미국한테 천문학적인 돈을 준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 그, 그래서 제 질문에 답변을 하시죠, 일단.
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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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하십니까? 이번에 일조 삼천억인가를 더 예산이 그, 그 뭡니까? 미군이 주도하는 지원비를 더 줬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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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총 한 이조 대 이조 약간 넘어요. 그러면 이조 넘는 돈으로 미국이 가지고 있는 모든 최신 무기를 우리가 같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 예, 예.
근데 미국하고 그거의 십분의 일에 우리가 무기를 따라가려면 일 년 예산이 얼마 들어간 줄 아십니까? 삼백조가 들어갑니다. 우리가 이조로 미국의 최신 모든 시스템, 무기를 같이 공유하고 전쟁이라면 위협에 처하면 쓸 수가 있습니다. 일조 아끼려다가 미국하고 잘못돼가지고 그 미국의 그, 그 무기 시스템 속에 우리가, 예?
예, 예. 다, 다 바꿔요. 다 바꿔요. 다 바꿔요.
예, 다 봤어. 예, 아니, 아, 저, 질문 안 끝났습니다. 우리가 거기 그 시스템 속에 못 속해서 우리가 대한민국이 손해보면 그건 누가 책임집니까?
자, 우리가 이제 북한에서 우리를 도와준다는 이유로 미국이 있고, 지금 우리가 저거 뭐고 저, 저 헬기를 하나 사가지고 와도 재래식 무기를 하나 사가지고도 돈을 지불합니다.
네. 네.
자, 일조 사천억짜리 사드를 갖다 놨어요.
네, 갖다 놨습니다.
돈 안 반득했어요.
예.
그런데 그거 갖다 놓으면 북한에서 핵무기 몬다 버뜩 뛰어야 되는데 중국에서 버뜩 뛰었어요.
예. 예, 떠 있습니다.
그래 박근혜 대통령이 중국 가서요, 열병식에 가서 잘 지내가지고 중국에 있는 인원이요, 우리 남, 여기 한국에 와서 서울광장에 다 하나 입등되는 근거 자료로 말합니다.
예. 이제 이야기하있어.
그렇게 많이 하는데 우리가 배트공을 보면 아군 적군 분리가 안 돼가지고 지금 적군이 여기 와가 있다.
예.
지금 저거 우방에 여기가 있어요. 그게 방어입니다. 내 개인의 생각입니다.
예.
그런데 돈을 그래 지불하고 지금 우리가 돈을 조금, 돈은 조금 지불했다 하는데 피해보는 액수가 얼마냐. 중국에 우리 못 버리는 게 그 남의 게 봐도 배를 구해야 됩니다. 지금 적대가 되는 가짜도 안 해요.
아니, 그러면요.
그리고 또, 또 지금도요.
예, 사장님, 사장님, 예. 이야기 들었고요. 예, 예.
들어보십시오. 말을 했으면 말하는 베풀지 말고.
아니, 이야기 하이소, 그래. 이야기 하이소.
지금도요.
간단하게 하이소. 시간 없습니다.
월남 같은데 그 공산국가에 그게 우리 잘 지내가 돈 타다가고 있어요.
아, 그러면 우리나라도 같이 공산국가 돼야 되겠네요. 아름답게.
돼야 되는 게 아니고 잘난 우리가요.
예.
지금 말이 공산국가 민주국가지. 우리가 저, 저 안현수가 소련에 가서 국적으로 살고 이런 입장에서요. 그래 따자가 자꾸 저걸 만들어가 자꾸 면사무소 임금하는 식으로 하지 말으라고요. 늘, 발을 넓혀야 됩니다. 지금 우리가 지금 억울해요. 사우디가 기름 이것 때문에 간접적으로 죽어 우리는 지금요.
그러면 대한민국은 지금 미국하고 손을 잡아야 됩니까? 중국하고 손을 잡아야 됩니까? 사장님 생각, 아니요, 사장님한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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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르신한테 여쭤보는 거예요.
가만히 있어.
예. 예. 예.
상대도 욕할 줄 알아요.
예. 이야기해 보이소.
우리 잘난 우리가 풀어야 되지요. 선과 경제가 상대를 살리는 거지요.
예.
자꾸 적대가는
아니, 그러니까 중국하고 손잡아야 됩니까? 지금 문재인 정부는, 대한민국 정부는 중국하고 손잡아야 됩니까?
그래 그래 묻는 그런 그렇게 묻는 자체가요.
미국하고 손잡아야 됩니까?
그렇지 마세요. 그건 아니라. 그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답할 가치가 없는데 내가 답합니다.
예, 다 파이소.
답할 가치가 없는 거 답하는데
예. 예, 예.
답하지 마세요. 그러면 가치도 없는 말, 그런,
중국도 필요하고
예.
그런 말을 묻고 있어, 봐봐, 그치.
우리는 우리는 오지랖 넓게 세계를 다 깔아놓고 수출해 먹어야 됩니다.
우리도 외교를 잘해야 먹고 살아요.
아, 그, 아, 그, 그래,
중국도 좋고, 미국도 좋고.
그러면 그렇게 내한테 질문하면은요, 박근혜 대통령 열병식 뭐하러 갔는데 욕보이는 겁니다.
아, 그래. 예, 예, 예. 이야기하시오, 이야기하시오. 방금 전에, 방금 전에 사장님 말씀하셨잖아요.
그.
외교적으로 갔다고.
그래 외교해가 잘 지내는 걸 자꾸 적대를 만들지 말하면 미국이 어떤 이리 편가르지 말라 말입니다.
예. 근데, 근데 제가 이런 말씀 드리는 이유는요.
문재인 정부가 미국을 배척하고 중국하고 중국은 대국이다. 우리 대한민국 소국은 중국을 따라가야 된다고 이야기를 직접적으로 기자회견에서 했습니다. 저는 그 부분을 한번 제가 빗대서 여쭤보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나는 너무 말 듣고 말 못하고 누나 말도 듣고 자양 말도 들어야 되지.
예. 예.
유튜브 그런 거 말 안 듣고 나는 토론회 하는 거 말, 여당 야당 토론하는 거 말 듣지요. 그런 말 안 들어요. 안 듣고 우리가 우리가 이래 토론을 하는 거는 사장님 의견이 맞으면 내가 따라줘야 되고 내 의견이면 따라줘야 되는 거지.
예. 저는, 예, 예. 예. 근데 너무, 너무 선배님하고 저하고 생각이
어디 이게
근데 그러면 사장의 그, 그 어떤 생각은 뭡니까, 지금?
너무 많이 달라요.
말씀하는 게.
생각은요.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뭐, 뭐.
지금은
그냥 바람 잡는 겁니까, 그게?
어느 한 군데를 우리가 중심을 우리가 다 잘 지내고 우리가 수출하는데 공산부가도 수출하고 또 저, 저 민주국가도 수출하고 다 잘
그, 그거는 맞아요. 그래, 그거는. 아, 그래. 그,
헤이.
지내는데 지금 이름만 많이 북한만 제외하고는 말이 공산국가지 우리가 아무데나 국적을 내가 살 수가 있습니다. 그 우리 안에 안에 사실이야 안현수 선수가 이, 저, 저 소련을 소련 안현수 안현수 선수가 그 소련 국가 국가를 해가 대표를 하고 그 올림픽 가서 금메달 따고 안 갔습니까?
그런 말씀을 하시면 안 되죠. 어디 가가 마음대로 삽니까? 어디 가서 마음대로 살아요? 아, 이게, 아이, 극, 극단적으로 극한 그런 이야기 하면요, 대화가 안 되고 보편적인 걸 이야기해야지.
지금 돈인 사람은요.
누가 마음대로 살아요?
지금 이 세계,
중국 가가 마음대로 살 수 있고, 뭐, 북한 가가 마음대로 살 수
지금,
아, 이게 저하고
있습니까?
지금 중국 사람, 예, 세계화가 돼가 있는데, 그렇게 나가지 말자.
처음에 의견이 달랐던 게, 문재인 정부가 하는데, 지금 통일 정책이 잘 되고 있지 않느냐, 이런 말씀을 하시니까 저하고 의견이 안 맞으니까 제가
아니, 뭐가 문재인이가 통일정책이 다 되고 있어요?
평화, 평화롭다고 하니까 제가 열받아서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뭐가 평화로워요? 뭐가 그 지금 통일정책이 잘 되고 있어요? 뭐가 잘 되고 있습니까?
자, 우리 대,
깡패가 공을 치면 그거 자꾸 도와주면 나중에 더 큰 거죠. 그런 거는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그거는.
그런데, 그런데 이제 어르신, 이제 말, 말 된다 안 된다는 떠나고 우리 개인의 의견을 이야기하는 거지. 연구 결과는 아니고 맞다 안 맞다로 하면 싸우고요. 우리가 보는 거는, 자, 평창 올림픽이나 이런 거 보면요. 우리가 세계적으로 우리가 자산, 우리가 이제 선전해가 세계 십이 위입니다. 십일 위입니다. 그런데 공산국가 저 거짓, 저, 저 북한 사람 그 김정은하고 지도자 보면 불쌍해요. 지금 백성들이 세계적으로 지금 백성들이 거짓인데 그걸 갖다 대단한 거죠.
아, 그런 말 빼고 핵심만 이야기해. 아니, 그런 말 빼고 그 핵심만 이야기해보세요. 평창하고 그런, 그런데 그 결과가 뭡니까?
결과가 우리, 우리 잘난 우리가, 우리가 호응을 잘해가지고 못난 거 가지고 방법있게 싸우면은 천년 만년까지 살고 우리가 잘나면 우리가 이해를 하고 능수능란하게
말하고 싶은 게.
아니,
질걸 치고 지고 이기는 것도 배워야 됩니다. 그런데 이기려고 이기는 게
선배님, 저는 예,
아니, 그런데.
아니라
저는 좋은 자식, 정말로 내 새끼고 내, 내 좋은 자식이라 하면 매를 세대 더 때려야 되고, 예?
지금요 내가 삼, 육 개월간 내가 군대생활 해가지고 지금도 군에 해가지고 이거 화합하면 끝나는 걸 갖다가 계속 그 상대 나무려고 특별히 우리 나무려고.
아유. 아니, 자꾸 미사일을 쏘는데 어떻게 화합을 합니까?
그래.
핵, 핵, 핵실험을 하고, 핵을, 핵이 우리 머리 위에 와 있는데.
아, 그런데, 그건, 그건 달라.
우리, 우리는 미국한테 계속 돈 들어가잖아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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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보이소.
방위비가.
아, 가, 가만히 있어, 보이소. 우리가, 우리는 힘에 의한 어떤 그 국가를 만들어야죠. 지금 이상적으로 그래 이야기하면요. 그건 있을 수가 없어요. 그러고 들어보이소. 내 말도 한번 들어보이소. 지금 우리가 이 지구를 대놓고 보면은 미국을 배척해가 살 수 있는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우리가 미국을 배척해가지고 중국 왔다 갔다 하면 우리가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장님. 자, 사장님. 사실이 그렇다 하더라도, 사실이 그렇다 국민은요.
우리가요, 그런데 미국가 내가, 그, 저, 저, 미국이라는 나라를 칭찬하는 게 아니고,
사장님 그 말인데, 그 말인데 뒤에 일어나는 게 얼마나 국가가 힘든지 아십니까? 사실이 미국이 필요하다 하더라도, 국민은, 국민은 그, 일어나 국가가 그,
아, 힘들어도 그렇게 살아가는 게 더 나으니까 하는 거 아닙니까? 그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면.
정말, 정말로, 예, 예, 말이 안 되는 논리로 저렇게 말씀하시니까, 예, 답이 없습니다.
아, 이거 한번 보세요. 내가 칠십입니다.
예.
나는 칠십팔인데요. 그 해방 후에 그 살아왔는 거 내가 다 겪었는 거 기억이 나는데 들어보이소 그래.
그런 생각을 지금 이천십팔 년에 와가지고, 이천십팔 년에 와가지고,
우리나라에 기름 한 방울 안 나오고 미국 문화에서 나오는 감자 껍데기 먹고 살았어요. 그때 우리가 중국이나 북한 따라갔으면 이런 게 어디 있어요, 이런 게.
맞습니다.
야, 지금 저 문재인이 어디 나와요?
선배님 화이팅!
문재인이 왜 사는지 압니까?
지금 국방 예산이요.
벌써, 야, 지금 징반 놈들 다, 덩어리 땀 흘리고 이런 놈 어디 있어요, 돈 버는 놈이. 전부 다 남 해놓은 거 그런 거.
자,
전부 데모만 하고.
아, 역시, 역시 우리 대구 선배님.
구매를 새끼 짜고 뭐합니까, 그래?
사장님 그런 사람은 큰 신뢰라요.
아, 멋지시다.
뭐, 그 신뢰래요?
그게 대한민국 국민이라 하마 선거제도로 뽑아서는 들어보십시오. 말하면서 선, 선거제도로 뽑아서 구의원도 욕하면 안 됩니다.
그럼 선거제도로 뽑은 박근혜 대통령을, 예, 박근혜 대통령을 선거제도로 뽑은 박근혜 대통령을 불법 탄핵시킨 건
욕하면 안 돼요. 기소관이 달라져요.
벌써,
뭡니까?
국민이 잘못 뽑아놓고 왜 욕하는 거예요?
벌써, 문재인이 몇 프로였어요?
아니, 선거로 뽑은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시킨 건 뭡니까, 그러면?
사십이 퍼센트였어요, 사십이 퍼센트. 사십이 퍼센트면 오십팔 퍼센트는 아니란 말이에요, 문재인이지.
저런
그런데, 그런데 사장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면 그건 곤란합니다. 아, 그럼 박근혜,
다,
아니, 국민들의 선, 국민들의 선거로 뽑은 오십이 퍼센트가 사 퍼센트로 당선된 박근혜 대통령 탄핵시킨 건 뭐냐고요, 선배님.
박근혜 대통령은, 박근혜 대통령은 뽑아줘가지고, 누가 그러면, 아니, 우리가 뽑아준 국회의원이 박근혜 대통령 탄핵했습니다.
그 이야기 해보이소.
어, 잘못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래, 국민이 잘못한 거 아닙니까, 그러면?
예, 예.
그, 근데 그, 그런, 그런 논리 가지고, 그 논리 가지고 지금처럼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내가 논문
안 된다고요.
원천이라고 국민이잖아요.
정치인들 때려 죽여야 돼.
말이 안
정치인들 국회의원 다 없애야 돼요. 다 없애야 돼.
없애야 되고 당연하지요.
자기들 국회의원 잘못 걸려고 생겨 탄핵하고 당이지 뭐야, 이런. 아, 이런 양반하고 이야기도 하지 마, 이런 양반은.
안 됩니다. 저
재밌잖아요. 어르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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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르신.
아, 이런 양반은 이야기를 백년 해도 재밌다.
사, 사상이 벌써 들리게 되면 안 됩니다.
이런 이야기, 이런 사람은, 아, 아니, 아니, 꼴짝이라 자기 말은 이상적으로 맞아요.
지금 저 멜게 좋아하는 사람은 그 사상이 그래 된대 그거요.
아니, 아니.
아, 우리끼리 합쳐가면, 우리끼리 합쳐가 해가 하면은, 우리가 잘 살 수 있나 하면 잘 살 수가 없어요.
그렇지, 예.
우리가 미국과 붙었으니까 지금 이만큼 살지.
그럼요. 예.
안 그러면 왜 삽니까?
맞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미군들이 육이오 때 그,
이승만이가 욕하지만 이승만이, 그, 그, 뭐, 김영웅이가 뭐, 그, 바보 같은 그 새끼가 조개를 먹고 살았나, 무심이
지금 백만
예.
뭐 했습니까? 입으로 먹고 살았잖아요.
아, 역시.
그래, 전부 지금 좌파들 그 데모하고 이래가지고 저거 지금 하잖아요.
아, 이놈들은 대가리만 굴리고 입으로 먹고
임종성이 같은 놈.
대구는 살아있다!
산 사람이나.
예.
예.
절대로요, 우리 나라가 발전하려고 하면요,
안 됩니다. 예. 일하
예.
예? 일하고 땀 흘리고 이런 사람이
맞습니다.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애국자고,
일하고 땀 흘리고, 예.
그렇지, 예.
우리나라 지금 예, 그러니까 변호사도 너무 많아요. 법정도 너무 많아요. 옛날 군인들 정치할 때하고 지금 변호사, 그 법정들 지금 정치하는 어느 나요? 군인들은 정의감도 있고, 뭐 그래도 양심이 있지만은, 여러분들 요거만 놀리고, 요래 돌리고, 저래 돌리고, 한 번 유신이 그 뭐, 김영훈이 하면 자기가 이거 한번 옳다고 시인한 적이 있을까?
등대기에 땀 한 번 안 흘려, 안 해본 사람들, 안 흘리본 사람들입니다.
나, 나들은 돈 안 벌어보고 일 안 했는 놈들이라.
예.
저는, 저는 아저씨도 고생 안 해본 사람들이라.
예, 맞아요, 맞아요. 예, 맞, 예.
고생했는 것 같으면 그 소리가 나오나?
맞습니다.
아, 우리나라 그때 기름 한 방울 났어요. 뭐가 났어요? 먹을 게 있어요? 뭐가 있어요, 그때?
저는, 저는 안 됩니다.
예.
지금 현재,
미국이 워낙 이 세계를 유지하는 부, 그때 부자 나라거든, 미국이.
예.
전부 다 합해서 미국 못 따라 그 부자 나라가 붙었으니까 우리가 감자 껍데기 뭐 얻어먹고 지금 우리가 공부도 하고 살지.
예. 예.
안 그랬으면 똑같아요, 북한하고.
예, 맞습니다.
우리 국방 예산이 너무 많이 들어가요.
북한,
그리고 우리 지금
그 왜 들어가는 이유가 뭡니까?
북한 집에 들어가잖아요.
그러면은,
북한에는 일부러 내가 보는 내 개인의 의견은요. 북한이 뭐 이카마 봐라 봐라 미국이 뭐 사잖아. 우리 작전 것도 없어요.
거기서,
근데요, 근데 제가,
사돈을 뭐 쓰니까 없어요.
거기서,
아니요.
독발해 버리고.
제가,
거기서, 우리가 그만큼 사줘도 남는 돈을, 아, 내, 내 말 들어봐요.
천안함 망한 거 미국놈한테 따져야 돼요. 돈 그만이 받아먹고 왜 안 돌아가야 돼요.
아까 내 말 들어봐요. 그만큼 사주고도 남는 돈이 미국 때문에 남는 게 돈이.
우리 우리가 핵무기 좀 놔도 우리 자발적 할 수 있는데도 저가 보호한다 해놓고 안 줬으면은 천안함 받을 때 뭐 했노?
어디서?
미국 너가 왜 우리 피해가 도망가고
천안함 폭파시키니까 좌파들 다 나와서 미국 소행해라 그랬잖아요. 아이고, 참네.
아파 오빠 그런 말 하면 내가 사, 내가 사장님 욕하면 사장님 내한테 욕하고요.
아, 그런 말이고 사실이잖아요, 그게.
그런 거.
아이, 그게, 아니, 제가, 아니, 사실 맞잖아요.
아니, 좌, 좌파 우파가 분명히 있잖아요.
아니, 근데,
있기는. 좌파 우파 있잖아, 분명히.
천안함 폭신됐을 때 미국 잠수함 소행이라 그랬잖아요.
사장님 말대로 좌파 우파고
이, 있는 건
아니, 가만있어, 가만히.
또 너나 나쁘고 그래
확실하잖아요.
가만있어, 가만있어.
하면은요.
내 말,
맨 사무 당해가 맨 사무 임금 아니소.
아니, 내 말 안 들어봐요. 그러면 사,
상대가 잘못해도 내가 선을 틀어가야 돼.
지금요, 이북, 이북놈들이 저 김정은 체계, 체제로 저 살락하지 민주주의 되겠습니까? 이북이요.
그거는 김정은의 마음입니까? 사장님 마음입니까? 영국에 가면 한번 물어봅시다.
더 이상 이야기하지 말고요.
그런 말을 질문한 자체가요.
그거는요.
아, 그러니까
잘나.